하나님은 때로 주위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모세를 찾아온 이드로는 모세가 하루 종일 백성들을 재판하는 것을 봅니다. 본문 십삼 절에 보시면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그리고 나서 모세에게 이 일이 어찌됨인지 묻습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서 있느냐? 아, 그때 모세가 이렇게 대답하죠. 십오 절 십육 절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아, 모세는 하나님께 사명을 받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직접 말씀을 하시고 또 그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이 그를 찾아와서 또 하나님께 묻고 또 여러 송사일을 재판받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이 노예, 오랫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이제 막 출애굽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아직 저들 가운데서 어떤 질서나 체계, 법도가 잡혀 있지 않을 뿐더러 모세 외에는 저들에게 이러한 판단을 내릴 만한 또 재판할 만한 그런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세를 찾아온 이드로는 이 모세가 하는 모든 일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잘못된 것을 바로 파악하였습니다. 이 이드로는 어찌 보면 다른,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파악하는 일종의 직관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문제점만 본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해결책을 제시함으로써 또 모세의 삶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뜻밖의 모세의 장인 이드로를 통하여 모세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또한 주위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져 있으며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깨닫게 해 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 리더십의 원리 중에 이 권한 위임의 원리에 해당되는 본문입니다. 영어로는 delegation 또는 empowerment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즉, 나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일을 분담하고 또 그들에게 책임을 부여해서 함께 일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리더십의 교훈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는데, 아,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이드로를 통해서 모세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이 또 접할 수 있는, 배울 수 있는 그런 교훈들은 무엇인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첫 번째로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한계를 알고 또 우리 스스로를 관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드로는 모세가 홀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들을 재판하고 앉아있는 것이 옳지 못하다라고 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어, 여기서 옳지 못하다라는 것은 모세가 어떤 도덕적인 잘못을 저지르거나 또 모세가 하고 있는 일이 틀렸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좋지 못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아, 이것은 지혜롭지 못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드로는 모세에게 그가 하고 있는 일이 좋지 못하며 또한 지혜롭지 못하다는 것을 깨우쳐 줍니다. 그 이유는 십팔 절에 보시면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아, 이드로는 모세가 이 일을 계속하게 되면 필경 그의 기력, 기력이 쇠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력이 쇠하다라는 것은 아, 요즘 말로 이 에너지가 다 고갈될 것이다 라고 그런 뜻입니다. 모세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의 송사의 일을 일일이 다 재판하게 되면 곧 모세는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다 쓰게 되고 결국 고갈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갈은 결국 모세에게 주어진 궁극적인 사명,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일에 큰 걸림돌이 될 것이며, 또한 이드로는 이 백성들조차도 기력이 쇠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 수많은 이백만 명에서 삼백만 명 되는 이 수많은 백성들이 한 사람에게 그 일을 물으러 오기 때문에 그들도 많은 시간이 소비되고 또 많은 에너지가 소비되기 때문에 결국 이 모세뿐만 아니라 이 백성들도 이 기력이 쇠할 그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좋지 않고 지혜롭지 않다라고 이드로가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는 우리가 바쁘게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것이 미덕인 그런 시대입니다. 아, 특별히 지난 몇 년간, 지난 작년부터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재택근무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근데 이 재택근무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직장과 집의 경계가 무너져 있기 때문에 때로는 이 밤 늦게까지도 일을 하고 미팅을 한다고 합니다. 그처럼 이, 이 계속되는 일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또한 우리는 늘 스마트폰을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연락이 가능하고 또 우리가 이메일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참 어떻게 보면 쉼도 없이 계속해서 어떤 거에 신경을 쓰게 됩니다. 마침 이번 주에 목회자들과 함께 몸과 영혼의 에너지 발전소라는 그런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이런, 우리가 효과적이고 생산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주어진 시간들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잘 쓰고 또 보존하고 회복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성공과 건강과 행복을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이십사 시간이 주어졌지만 우리는 그 이십사 시간 동안 끊임없이 우리 에너지를 다 쓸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잘 사용하고 또 시간에 따라서는 재충전하는 그런 밸런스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들의 일을 또 이렇게 재판하기 때문에 그가 에너지를 사용하되 재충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부족한 것입니다. 또한 이드로는 이러한 일들은 너무 중하고 또 모세가 혼자 할 수 없다라고 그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를 가지고 있지만 그도 또한 인간이기 때문에 이 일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어떤 일의 중함과 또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한계를 알고 인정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또 사명을 이루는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명을 이야기를 할 때, 특별히 우리가 믿는 자들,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의 영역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세 가지 영역을 이야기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의 사명이 있고, 또 가정 안에서의 사명이 있고, 또 우리가 일상 가운데서 특별히 직장 가운데서 일터 가운데서의 그러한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일터에서 가장 많은 시간과 가장 많은 에너지를 우리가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에너지와 시간이 너무 지나쳐서 이 일터 외의 가정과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에너지를 소모하면 이 또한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다.
저부터가 그렇습니다. 저는 비록 이제 일터가 이 교회에서 또 이제 사역을 하지만 예, 새벽부터 나와서 열심히 사역을 하다 보면 때로는 집에 돌아갈 때쯤 되면은 에너지가 다, 그날 에너지가 다 써서 녹초가 되어서 집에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가자마자 아이들이 저를 반갑게 맞이하고 어, 첫째부터 넷째까지 어떻게 하면 저와 놀아달라고 저에게 이렇게 떼를 쓰고 그러는데도 너무 피곤해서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못, 못해줄 때가 어, 있습니다. 아, 최근에 그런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아, 스스로가 에너지를 잘 사용하고 또 잘 분배하고 또 잘 회복해서 이 가정에서 주시, 가정에 주신 그런 사명도 정말 최선을 다해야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가지고 있는 어떤 에너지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을 다른 사람들과 잘 나누고 또 우리 스스로도 해야 할 일들을 잘 나누어서 에너지를 적당하게 또 우리가 분배하는 것이 지혜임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이 모든 일에는 우선적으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일을 나누는 데 있어서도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가운데 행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드로는 모세에게 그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점을 이야기한 것뿐만 아니라 그에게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그런데 그가 제시하는 해결책 가운데 먼저는 하나님 중심에서 모세가 올바로 설 것을 그에게 권면을 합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이 베드로가 이 십, 아, 이드로가 이 십구 절에서 모세에게 어, 이야기를 하면서 그가 이 하나님이란 단어를 세 번이나 반복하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가져오며. 이 이드로는 미디안 제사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모세가 사십 년간 또 광야에 그가 이드로와 같이 있을 때 모세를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이 본문인 십일 장, 십팔 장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또 그러한 모든 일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십 절에, 십 절과 십일 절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이렇게 고백하며 찬송합니다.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아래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그래서 이드로가 이 모세에게 지혜로운 방침을 내리기에 앞서서 먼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또 모든 백성의 일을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께 가져오라라고 그에게 다시 한번 일러주고 있습니다. 비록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하지만 이 해결책 역시도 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를 말해줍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모세가 먼저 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저들에게 가르치고 또 저들이 마땅히 갈 길과 할 일들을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모세는 아직 시내산에 도착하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과 율법을 저들에게 아직 주지 않으셨습니다. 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인도하는 데 있어서 그가 가장 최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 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또 하나님의 법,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드로는 이 모세가 지금 백성들 앞에서 이 재판을 하는 그 가운데에 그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드로가 이 모든 방침을 다 이야기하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그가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 이드로가 이 모세에게 모든 그런 해결책과 방침을 이야기하면서도 결국 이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행하라. 무조건 이드로의 방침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지를 그가 헤아려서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처럼 이드로는 지혜로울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 앞에서 참 겸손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가 어떤 직관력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모세가 하고 있는 일이 옳지 않다라는 것을 그가 파악하고 또 그에게 참 놀라운 해결책을 제시했지만 이 모든 것이 다 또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일을 나누기에 앞서서 먼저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있는지 또 우리가 하나님 중심 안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 먼저 이루어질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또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헤아려 보고 분별하는 것이 지혜임을 알게 됩니다.
이 사도행전 육 장에서 이 교회의 성도들이 늘다 보니까 이 성도들 사이, 특별히 이 헬라파와 히브리파 이 성도들 사이에서 적지 않은 분쟁과 또 그런 원망들이 있었습니다. 이때 사도들 역시도 저들이 일이, 하는 일이 너무 중하기 때문에 그들이 일곱 집사를 세워서 그 일을 분담하고 위임하는 것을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이 절부터 보시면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이 사도들은 저들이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을 나누는 것, 즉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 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귀한 지혜인 줄 믿습니다. 또 세 번째로 배울 수 있는 우리가 교훈은 우리가 일을 분담할 때에는 적합한 사람들을 세워 질서 가운데 일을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책임을 부여할 때는 그들의 성품과 또 그들의 능력에 합당하게 부여하는 것이 지혜인 줄 믿습니다. 이드로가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지금 이 광야에 이백만 명 또는 이 삼백만 명에 되는 수많은 그런 어, 이 백성들을 어, 저들이 또 잘 섬기고 또 잘 관리하기 위해서 어, 이드로는 이 모세에게 천부장, 즉 천명을 맡는, 또 백부장, 또 백명을 맡는, 또 오십부장, 또 오십 명을 맡는, 또 십부장, 또 십 명, 열 명을 맡는 어, 그런 부장들을 삼으라고 합니다. 이 모, 이는 이 수많은 사람들을 돕고 또 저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처럼 질서와 체계 구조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드로는 저들을 리더로 세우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리더를 세울 때 저들에 대한 조건이 따릅니다. 그것은 이 이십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또 진실한 자, 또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이 모세가 이 수많은 사람들을 또 리더로 세울 때 그 일에 적합한 사람을 세워야 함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즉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는 영적 권위자인 또 모세에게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세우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진실한 자, 또 하나님 리더로서 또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 앞에서 진실되며 또 정직하고 또 신실한 자들을 또 세우라라고 이드로가 권면합니다. 또한 저 백성들의 일들을 재판하기 위해서는 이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가 참 중요합니다. 즉 공정성을 가지고 저들을 올바로 저들의 일을 분별하고 파악하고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을 세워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드로는 모세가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람을 세우되 그 이 일에 적합한 사람들을 세우라. 특별히 그 일이 어떠한 일을, 어떠한 자질들을 필요한지를 파악하고 그리고 그, 그에 적합한 사람들을 세우는 것이 이처럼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겪는 경험이지만 이 사람을 잘못 세우면 오히려 일을 그르칠 뿐만 아니라 또 그 공동체가 전체가 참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사도행전 육 장에서도 사도들 역시 이 일곱 집사들을 세울 때 그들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들을 세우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사람을 세우되 그 사람들의 그런 성품 또 그 일에 적합한지를 우리가 또 분별하고 그에 맞는 사람들을 세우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드로는 이러한 크고 작은 일들을 서로 분담하고 나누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이드로는 모세에게 그 일을 또 분담하되 큰 일은 직접 모세가 담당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기서는 일의 중요성을 또 분별하고 또 꼭 필요한 일들만 맡아서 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즘 팬데믹을 지내면서 자주 쓰였던 단어 중에 하나가 이 에센셜이라는 그런 단어였습니다. 즉 팬데믹으로 인하여 이 자택 대피 명령이 떨어지면서 이 에센셜 직종, 비즈니스, 즉 필수 직종들은 오픈을 하고 또 필수적이지 않은 직종들은 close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필수 직종들이란 어떤 우리의 생명과 또 일상생활에 아주 필요한 것들, 예를 들어서 마켓이나 의료기관, 또 우리가 주유소 같은 그런 필수 직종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일 년 동안 어떤 것이 에센셜이고 또 어떤 것이 non-essential인지를 좀 생각하는 그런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러한 지혜를 가지고 이 필수 또 필수하지 않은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구별하는 것이 또 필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수적인 것은 우리가 스스로 해야 되고 또 필수적이지 않은 것들은 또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은 또 우리가 그것을 나누어서 위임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에너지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어떤 일이 에센셜이고 또 어떤 일이 non-essential인지를 또 우리가 분별해서 이 최대한 non-essential한 일들은 우리가 줄여가면서 꼭 필요한 일들을 우리가 집중하며 또 그 외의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드로는 사람을 적합하게 세우며 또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 큰 일과 작은 일을 나눠서 어, 알맞게 적합하게 분담하라고 어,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을 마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되 동역하는 공동체로 만드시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이드로의 권면을 모세가 그대로 행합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부터 보시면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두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이 모세는 이드로의 말을 그대로 듣고 또 그대로 행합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의 우두머리들을 세우면서 이를 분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참 우리가 깨닫는 것은 이드로는 이러한 모세의 어떤 그런 순간의 문제만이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 부장들을 세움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제도와 또 그런 공동체, 동역 공동체를 만들어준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 모든, 우리는 모든 일을 혼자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때를 따라서 또 적합한 사람들을 세우고 또 우리 스스로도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는 것들 일들을 분담하는 것이 또 지혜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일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그리고 모든 것을 또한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가 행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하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잘 또 분배하고, 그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또 우리 가정과 또 직장과 또 교회에서 맡겨진 사명들을 잘 이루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진 모든 일들이 때로는 우리 스스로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서 그 일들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또 우리 스스로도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들을 나누는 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모든 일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며 또 말씀에 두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궁극적인 사명을 이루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어려움 가운데 계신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특별히 팬데믹으로 인하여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 계십니다. 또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운 분들 계십니다. 아, 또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하나님께 보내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새생명 비전교회를 이 땅 가운데 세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통해서 영광을 돌리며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우신 강주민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또 우리 모든 성도들과 또 세우신 리더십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불가리아와 티국을 섬기는 우리 이희용, 김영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티국 현지 공동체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가 넘치게 해주시고 불가리아 집시 공동체의 부흥을 허락하셔서 티국의 무교회 지역에 새로운 교회들이 개척되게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또 사역과 가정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제목, 기도를 주님께서 응답하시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이루어 주시고 또 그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며 인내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